안녕하세요. 운동이야기의 김교수입니다. 자, 오늘 큐 앤 에이 시간인데요. 큐 앤 에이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열 번째 질문을 받게 되네요. 자, 그동안 질문을 하셨던 우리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전에 한번 질문을 주셨던 우리 명장님께서 또 새로운 질문을 주셨는데, 주로 인간과 동물과의 관계를 굉장히 흥미롭게 생각하시는 구독자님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 주신 질문을 한번 알아볼까요? 체형과 파워의 상관관계가 어떻게 되나요? 이런 첫 번째 질문이었어요. 어, 체형과 그리고 파워 간의 관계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자, 이 질문만 들어보면은, 어, 상당히 어려운 얘기인데 그 이후에 이제 설명을 쭉 해주셨어요. 네발 동물들을 보면 어깨 넓이가 좁고 가슴에서 등까지의 두께, 즉 가슴에서 여기 등까지의 두께가 보통 우리가 이제 흉곽이라고 하죠. 흉곽의 두께가 두껍잖아요. 그 중에 곰은 비교적 어깨 넓이도 넓고 흉곽도 두껍고 둥글둥글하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동물들은 어깨가 좁고 흉곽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 곰 같은 경우는 어깨도 넓고 흉곽도 두껍다. 아마 이렇게 예를 들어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물마다 조금 체형이, 어, 체형이라고 표현해서 좀 그런데 동물의 그 모양, 쉐입가 좀 다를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거기에 반해서 사람은 어깨 넓이가 넓고 가슴과 이 등까지의 그 폭이 굉장히 그 좁잖아요. 그래서, 어, 어깨 넓이가 넓으면서 흉곽이 옆으로 넓적하고 두께가 얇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도 두꺼운 사람도 있지만요. 그러니까 벽이 얇은 사람도 있고 두꺼운 사람도 있고 동물처럼 어, 인간도 다양하다, 그런 뜻이죠. 자, 흉곽이 두꺼워야 힘을 잘 쓴다고 하는데, 자, 여기서 질문해 주신 것이 흉곽이 두꺼우면 힘도 잘 쓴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으셨다는 거고요. 네발 동물들을 보면 흉곽은 두꺼운데 어깨 너비가 좁고 흉곽의 넓이가 옆으로는 얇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동물들은 보통 흉곽이 두껍다고 생각하고 어깨는 좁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으죠. 흉곽이 양옆으로 넓이가 넓은 것보다 흉곽 두께가 힘을 쓰는데 중요할까요? 그러니까 흉곽이 크면 힘을 쓰는데 흉곽의 두께와 힘과의 관계는, 어, 어떤 관계가 있을까? 아마 이런 질문 같아요. 그 다음에 아, 그렇다면 사람은 왜 어깨가 넓고 흉곽이 얇을까요? 사람의 같은 경우는 왜 흉곽이 얇고 어깨가, 어깨 넓이가 아, 클까요? 이런 질문이에요.
자, 상당히 어, 난해한 질문을 <laughs> 주셨는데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알고 있는 부분과 그리고 잘 모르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 점을 좀 이해하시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은 이거죠. 동물과 사람의 차이점은 과연 뭘까? 이걸 먼저 우리가 아, 이해를 해야 방금 질문하셨던 여러 가지 질문 중에서 좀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 동물은 어떻게 되죠? 네 발로 걷는 짐승을 뜻하는 거고, 사람은 어떻게 되죠? 일단 두 발로 걷는 아, 직립보행이라는 것을 예, 하는 형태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진화론적으로 보면, 진화론적으로 첫 번째 진화론적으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자, 지구가 만들어진 사십억 년 전, 사십억 년 전에는 지구에는 산소도 없고 질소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생존했던 박테리아들은, 박테리아들은 다 뭘 했냐면 무기호흡이라는 걸 했어요. 무기호흡 잘 아시죠? 산소 없이 에너지를 만드는 그런 그 호흡을 무기호흡이라고 해요. 그러다가 이십억 년이 지나면서, 이십억 년이 지나면서 박테리아가 질소라는 것을 이제 분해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 박테리아는 뭐냐면 뿌리혹 박테리아하고 그 다음에 지구상에서 치는 번개 같은 강력한 에너지에 의해서 질소를 분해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질소와 대기 중에 산소와 결합을 해서, 대기 중에 씨오투와 결합을 해서 산소를 만들어내기 시작을 했어요. 이때부터 뭐가 시작했냐면 유기호흡이라는 것이 시작이 됐죠. 이게 이제 진화론의 그 시초예요. 진화론의 시초. 그래서 바다에 아주 작은 미생물들이 진화를 거쳐서 예를 들어서 양서류가 되거나 설치류가 된 거죠. 자, 이런 하등동물들이 다시 어떻게 돼요? 고등동물로 진화를 해서 오늘과 같은 인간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인간과 디엔에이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일치한다고 하는 유인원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유인원을 통해서, 어, 사람으로 진화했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동물들은 주로 이제 네 발을 주로 걷고 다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어깨가 넓어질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동물들이 만약에 어깨가 넓어진다고 생각하면 뭐랄까, 순발력과 빠른 스피드를 낼 수 없는 그런 그 구조를 갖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인간은 직립보행을 하게 되면서 동물에게는 없는 여기 clavicle이라고 하는 쇄골이라는 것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이 쇄골에 의해서 우리가 이렇게 팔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그럼 예전에 네 발로 걸었을 때는 이 손이 발이 되었지만 지금은 어떻게 되죠? 다양한 도구를 활용해서 다양한 문명을 만들어내는 것이 이제 인간이기 때문에 일단 직립보행을 하기 위해서 이 쇄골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동물에 비해서 뭐 민첩하거나 날렵하게 움직일 필요는 없었죠. 왜냐하면 사람은 도구를 사용해서 사냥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생존을 하기 위해서 먹을 것을 구할 수 있었던 거죠. 따라서 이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손이 발달되고 직립보행을 하다 보니까 쇄골이 커졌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어깨 넓이가 넓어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진화론에서 얘기하는 어깨가 넓어진 이유가 되는 거죠. 또 손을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뇌가 자동적으로 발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등동물로 내려갈수록 뭐가 많이 발달되냐면 척추라는 것들이 많이 발달이 돼요. 거기에 비해서 뇌의 발달이 적고요. 하지만 고등동물로 올라갈수록 몸통은 작아지고 뭐가 증가하게 되면 뇌가 커지기 시작한 거죠. 어, 곰 얘기를 들었는데 곰은 몸통도 크고 뇌도 얼굴도 크고 어깨도 넓더라. 그건 뭐냐면 곰이 가끔 이렇게 서서 움직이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이 에, 신체적인 구조가 다른 동물 구조와 조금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어쨌든 고등동물일수록 뭐가 발달되냐면 뇌가 굉장히 발달해요. 자, 코끼리는 엄청나게 큰 몸통을 가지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뭐 파워를 가지고 있고 빨리 뛰거나 이러지 못하죠. 물론 무게를 이용해서 큰 힘을 끌거나 미는 것은 강하지만 어, 민첩성 쪽이나 순발력 쪽에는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그렇게 큰 고등동물일다 하더라도 예외는 있어요. 코끼리처럼 어, 코끼리 뇌는 체중에 비해서 약 사천분의, 에, 사천분의 일이라고 하는 뇌의 몸, 그 무게를 가지고 있고, 인간은 체중의 사십분의 일이라고 하는 뇌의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총 체중에 비해서 뇌가 차지하고는 그 무게의 양을 비교하게 되면 사람이 훨씬 더 코끼리보다 더 큰 양의 뇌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인간은 어, 뇌를 사용해서 문명을 이뤘기 때문에 그렇게 에, 몸을 보호할 정도로 날렵하거나 민첩한 행동을 할 필요가 없던 거죠. 그래서 자연적으로 어깨가 넓게 진화했고 뇌의 구조가 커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인간의 흉곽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장기를, 중요한 장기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 심장과 폐와 그 다음에 뭐 위라든가 간이라든가 여러 가지 중요한 장기를 흉곽이 단단한 뼈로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우리 뇌도 두개강이라고 하는 그 두개골이 단단하게 보호를 하고 있고, 또 우리 그 골반강이라고 해서 우리 생식기의 귀중한 부분들을 보호하고 있는 그런 구조로 진화를 했던 거죠. 아, 따라서 동물들은 좀 더 생존을 위해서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서 민첩하게 진화하기 위해서 어, 빨리 달릴 수 있는 몸의 구조로 어, 진화를 하다 보니까 굳이 어깨가 넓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 외에 이제 근육이 발달됐다든가, 아, 아니면 날카로운 뭐 손톱과 발톱을 갖게 됐다든가, 또 그러한 것이 없다면 몸을 보호하는 보호색을 띈다든가 아니면 독성 물질을 분비한다든가 이런 쪽으로 아, 진화를 하게 됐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아, 이해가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왜 동물들은 어깨가 좁고 흉곽이 발달됐는지, 사람은 왜 어깨가 넓고 흉곽이 좁은지, 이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느냐? 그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람은 그 체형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요. 체형. 즉 몸의 형태를 말하는 거죠. 어, 쉐입라고 하는 거죠. 어, 육안적으로 볼 수 있는 몸의 그 형태를 체형이라고 표현하는 건데, 이 인간의 체형을 구분하는 것도 사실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보통 인간의 체형을 구분할 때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크레치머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크레치머라는 사람이 인간의 체형을 세 가지로 구분을 했어요. 어떻게 구분했냐면 비만형, 그 다음에 투사형, 그 다음에 세장형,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했거든요. 자, 여기서 보신 것처럼 비만형이라는 것은 배도 나오고 좀 살이 좀 찐, 아, 통통한 사람을 의미를 하는 거고, 투사형은 어떻게 되겠어요? 근육질의 몸매를 가진, 아, 전형적인 아주 스탠다드 몸을 투사형이라고 표현하고, 세장형은 좀 마른 체형이죠. 길쭉길쭉하고 좀 마른 체형을 가진 사람을 세장형이다. 이렇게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아, 크레치머라는 사람이 이제 처음 분류를 했던 거고요. 그 이후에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셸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아, 내배엽, 그 다음에 중배엽, 그 다음에 어, 외배엽, 이렇게 인간의 체형을 구분을 했어요. 어, 쉽게 설명하자면 내배엽은 비만형이고 중배엽은 투사형이고 외배엽은 뭐 세장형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더, 어, 첨가해서 말씀드리면 천구백사십구 년에 켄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켄달. 이 사람은 이제 척추의 휘어짐을 보고 체형을 구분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분을 짓는데, 지금 가장 많이 구분지어서 사용이 되는 것은 바로 이런 거죠. 어, 셸던이 분류했던 내배엽, 중배엽, 어, 외배엽 이렇게 구분지어요. 자, 그럼 인간의 체형에 가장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뭐겠어요? 당연히 디엔에이죠. 유전적인 성향에 따라서 체형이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이 내배엽일 가능성이 크면 자식들도 거의 내배엽일 가능성이 큰 거죠. 하지만 엄마가 내배엽이고 엄마가 중배엽이면 그 내중배엽이라고 하는 그 중간 형태의 또 체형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전적인 성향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질문하셨던 것처럼 사람은 어깨가 넓고 가슴과 등이 얇다, 이렇게 전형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조금 좀 편협된 생각이죠. 왜? 내배엽 같은 경우는 이 가슴과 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체형에 따라서 사람도 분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보편적으로 가슴과 등이 얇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조금 그 어폐가 있는 말이에요. 하지만 어깨가 넓다 좁다, 그 다음에 가슴 그 흉곽이 넓다 좁다, 이것은 아, 유전적인 성향이 크기 때문에 한 가지로 얘기하기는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 질문은 아까 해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질문하셨던 과연 흉곽이 두꺼운 사람이 힘이 크냐? 글쎄요, 이건 좀, 어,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그런 문제가 아닌가요? 꼭 흉곽이 넓다고 해서, 어, 힘이 크다, 근력이 크다, 이건 아니고, 저, 저번에 한번 그, 저하고 많이 그 논의를 했었던 근력과의 관계를 한번 고민해 보시면 두 번째 문제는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체형과 파워. 이것도, 어, 꼭 체형이 파워를 결정 지을 수 있죠. 예, 투사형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파워가 셀 수도 있고, 어, 외배엽같이 빼빼하지만 굉장히 스피드가 빠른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경우에는 어, 근력은 떨어지더라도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에, 파워는 굉장히 세질 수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어, 보편적으로 다 그렇진 않지만 체형이 파워에도 분명히 영향을 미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하지만 동물과 사람을 비교할 때는 이것은 정확하게 비교 대상이 되지 않는다. 왜? 몸의 신체적인 구조, 동물의 해부학적 구조가 사람하고 동물은 다르죠. 아, 네 발로 걷는 짐승과 직립보행을 하는 그 인간과, 그리고 지능이 떨어지는 동물과 지능이 발달한 사람과의 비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동물과 사람과의 관계를 굉장히 궁금해 하셨는데 그런 직접적인 비교는 상당히 어렵고 좀 더 전문적인 뭐 그런 비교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명장님께서 어, 상당히 그 좋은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좀 더 전문적으로 어, 답을 해드렸으면 좋은데 에, 그렇지 못한 것이 조금 어, 아쉽긴 하네요. 어쨌든 동물은 어, 생존하기 위해서 어, 진화하다 보니까 그런 어, 신, 인체, 어, 동물 짐승의 해부학적 구조를 갖게 됐고, 사람은 역시 진화하다 보니까 아, 그런 아, 구조로 발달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아, 이해를 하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다음 어, 또 다른 질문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